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전주부입니다. <laughs> 네, 오늘 요 안드로이드 오토 체험해보려고 이곳에 왔어요. 안드로이드 오토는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차량을 안드로이드 기반 스마트폰과 연결하여 스마트폰의 편리한 기능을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운전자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내비게이션, 음악 듣기 등 미디어 기능, 전화와 메시지 같은 커뮤니케이션 등의 기능을 구글 어시스턴트를 통해 두 손을 사용하지 않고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단 차량에 반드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야 하고 현재는 폰과 차량을 유선으로 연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안전 문제 때문에 미디어는 비디오가 아닌 오디오만 지원합니다. 초대 손님들이 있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쪽에 계신 분은 이제 미국에서 오셨어요.
구글 프로덕트 매니저인데요. 로렌스 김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구글 플레이의 목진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구글 하면은 오케이 구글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어머, 켜졌어. 폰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뭐 요걸 할 수 있는 것들 여러 가지 제가 한번 체험을 해보고 또 이 서비스에 대해서 우리 또 여기 담당자님들께 저희가 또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드로이드 오토는 이렇게 선으로 꼭 연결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아직은 선으로 꽂는 거고요.
네네.
요새 요 최근으로 이제 선 안 꽂고 와이파이로 연결되는 게 나왔는데요.
네.
지금 미국에만 있습니다.
아, 그럼 아직 한국에서는 이렇게 선 연결해서 쓸 수 있는 거죠?
예.
오케이 구글, 맥도날드 가는 길 알려줘.
네, 카카오내비로 연결하겠습니다.
이게 안드로이드 오토인데 카카오 내비를 쓰네요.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주차
구글 맵이 한국에서는 내비게이션이 안 되기 때문에 저희 카카오 내비하고 같이 파트너를 해서 한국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네. 아, 안드로이드 오토의 라이벌은 누구일까요?
저희는 자동차 운전을 할 때 안전하게 핸드폰을 사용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 라이벌은 사실 안드로이드 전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전화 대신 오히려 더 안전하게 자동차 디스플레이를 사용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 자, 이렇게 맥드라이브, 맥도날드 드라이브 스루 이렇게 지나갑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 청담동이니까 저희 도산공원 가는 길 한번 물어볼게요. 오케이 구글, 도산공원 가는 길 알려줘.
네, 카카오내비로 연결하겠습니다.
나와요. 그러면은 이렇게 바로 가면 됩니다. 지금 날씨가 비가 올랑말랑 하거든요. 한번 날씨 한번 물어볼게요. 오케이 구글, 오늘 날씨 좀 알려줘.
오늘 서울의 최고 기온은 31도이고 최저 기온은 24도이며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30도이며 곳에 따라 구름이 끼겠습니다.
오케이 구글, 엄마에게 전화 걸어줘.
엄마, 휴대전화에 전화를 거는 중입니다.
그럼 이거는 아이폰 쓰는 사람들은 못 쓰나요?
네, 아이폰에서는 안 되고요.
네.
안드로이드 핸드폰에서만 적용입니다.
오케이 구글, 압구정 아우어 베이커리 영업시간 알려줘.
아워베이커리의 영업시간은 오후 9시까지입니다.
압구정 아우어 베이커리 전화 걸어줘.
강남구 압구정동 도산대로 45길에 위치한 아워베이커리에 전화를 거는 중입니다.
오.
고객님께서 통화 중이오니 잠시 후 다시 걸어주세요.
통화 중이야. 오케이 구글, 벅스에서 에이핑크 노래 틀어줘. 벅스에서 신나는 노래 틀어줘.
네, 알겠습니다. 벅스에서 신나는 항목을 재생하도록 요청해 보겠습니다.
어. 기사님 왜 웃으셨어요? <laughs> 신나서 웃으신 거예요, 지금? <laughs> 얘가 선곡 센스가 있네요. <laughs> 오케이 구글, 가전주부 검색해줘.
죄송하지만 어떻게 도와드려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구글, 가전주부가 누구야?
죄송하지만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독일어로 안녕이 뭐야?
Auf Wiedersehen.
일본어로 안녕이 뭐야?
こんにちは。
이게 영어 서비스, 안드로이드 오토가 영어 이외에 이제 출시된 게 한국어가 처음이라고 제가 들었어요.
네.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뭐 아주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laughs> 아주 특별한 이유.
<laughs> 사실 안드로이드 오토가 한국에서 론칭할 때 어시스턴트랑 같이 launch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두 번째 이유는 저희 팀에 한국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중요한 마켓에서 우리 한국어도 서포트하는 걸 같이 하자.
아. 그러면은 구글에게 있어서 한국은 중요한 마켓인가요?
당연하죠.
아, <laughs> 어.
네. 네.
그럼 뭐 중국이나 일본 뭐 이렇게 또 아니면 뭐 프랑스 이렇게 다른 언어 쓰는 나라들 출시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네. 예, 곧 나올 거라고 <laughs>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한국이 영어 이외에 두 번째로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가 런칭한 건 아니고 오토랑 어시스턴트가 합쳐져가지고 통합되어가지고 런칭한 게 한국어가 두 번째 언어라고 합니다. 구글에게 있어서 한국은 중요한 마켓이래요. <laughs> 오케이 구글, 월드컵 결과 알려줘.
2018 월드컵의 최신 결과입니다. 준결승전에서 오늘 연장전까지 간 끝에 크로아티아 팀이 2대1의 점수로 잉글랜드 팀에 승리했습니다.
일정 이런 거 캘린더에다가 예약을 해놓으면은 그런 것도 얘가 다 알려준다고 해요. 제가 지금은 이제 뭐 이야기도 나누면서 같이 가고 이렇게 운전도 대신 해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거 실감을 하실지 좀 잘 모르겠는데 실제로 혼자 운전하고 간다고 생각을 했을 때 휴대폰을 전혀 보지 않고 뭐 전화도 걸 수 있고 음악도 또 선곡해서 틀 수 있고 그리고 뭐 어디 뭐 검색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운전할 때 약간 심심할 때 있잖아요. 오케이 구글이랑 수다 떨면서 가시면 되겠네요. 네, 여러분 오늘 안드로이드 오토 네, 로렌스님 그리고 진수님 이렇게 함께 살펴봤어요. 네, 여러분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해주세요. 제가 오늘 안드로이드 오토 같이 타느라고 차 안에서 솔직하게 얘기를 못했어요. <laughs> 기존의 그런 인공지능 이런 거는 스마트폰 안에서 이걸 봐야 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그 자동차 안에 있는 그 디스플레이로 되니까 이제 운전하면서도 이렇게 스마트폰을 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시야 안에 딱 들어오는 요걸 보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그리고 좀 더 큰 화면으로 <laughs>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거죠. 사용을 해보니까 지금 국내에서 뭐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는 뭐 그런 다른 서비스랑 아직까지 뭐 그렇게 큰 차별점은 없는데 어쨌든 구글 자체가 정보가 되게 방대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서 나오는 이점이 이제 점점 발전해갈수록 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확실히 이제 이런 서비스 안 써보셨던 분들은 이거를 쓰시면 느끼실 수 있는 점들이 확실히 휴대폰을 좀 보지 않고 안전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고요. 진짜로 안녕.